오늘 이후로 서주에는 풀 한 포기 남지 않을 것이다.
그걸 지금부터 가늠해 볼 생각이에요.
백성을 학살하는 조조는 천벌을 받아 마땅하오. 이 여포는 큰일을 도모하고자 하오. 자!
여포는 속이 검은 늑대 같은 자입니다.
조조의 공격을 막아내려면 그가 필요하네.
온 천하가 내 앞에 무릎을 꿇을 것이다. 조조의 성을 모두 깨보이겠다. 멀리 가진 못했을 것이다. 조조를 잡아라!
<laughs> 보기 좋게 당했어. 이리 당하고만 있을 순 없지. 전위 그들이 당내에 재림했어.
아버지의 정기와 어머니의 피로 이루어진 눈을 버릴 수는 없다.
도무지 여포의 속을 모르겠구나.
인의를 베풀어 여포를 구한 것. 에이덕 여포야!
가자!